샤워 가운을 딱 들고 다녔어. 가방에다. 서류 가방에다가. 왠 줄 알아? 오늘 이 돈 다 올인되면 매버리려고.
아,
근데 그게 팔을 잡았는데 마지막 숫자가 걔가 구가 잡혀갖고 일억 얼마를 잃고 또 잃은 거지, 추가적으로.
음,
한, 이 모니터를 한 이십 분 동안 앉아있었나 봐. 보고. 멍하지. 돈도 없는데 이제. 영이랑 그 컴퓨터 멍이 숫자만 딱 나오고. 이건 죽자. 죽어야겠다. 왜 죽어야겠다 생각하냐면 가게를 갔더니 직원들이 날 대하는 태도가 틀려져, 나중에. 아, 진짜 아니라니까요. 막 이러면서 약간, 어, 나 죽어, 나 죽어. 이랬던 애들이 내가 도박으로 망가진 걸 아니까 나를 무시하기 시작해.
음.
아, 창피해서 살지 말아야겠다. 그래서 내가 알았지, 알았지.
탕진하고 오는 걸 알았네.
벌써 초췌하고 애가 잘못됐구나, 저 새끼가. 그래서 내가 자살 시도를 하게 됩니다.
진짜로?
예. 자살 시도를 이제 어떻게 했냐면, 애 어린이집을 월요일날 아침에 가면 일요일까지 맛있는 밥을 먹고 마지막이랑 두 딸을 데리고 한 번도 안 가본 목포를 가서 맛있는 회도 먹고 그 기차 안에서 많은 눈물을 흘려요.
목포까지.
차창을 보면서. 찰리가. 왜냐면 이제 다음 주 못 볼 애들인데.
어. 야, 근데 본인이 다 저질러 놓고 그 애들만
그러니까 죽어야겠다. 음, 근데 왜 또, 왜 또 그랬냐면 보험을 옛날에 들어놓은 보험이라서 한 달에 천 얼마씩 나갔어, 보험료가. 음. 한 달에 보험료만. 그래서 자살을 해도 십억 이상이라는 돈이 나왔어.
자살하면 원래 안 나오지 않아?
안 나오는데 그 당시에 이 년만 지나면 보험이 나오게끔, 자살이 나오게끔 그런 보험을 내가 들어놨지.
음,
지금도 그런 보험이 간혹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세, 보험료가. 그 보험료는. 왜 세냐면 네가 이 년 동안 그 보험을 납부를 하잖아. 너 천만 원 동안, 천만 원씩 이 년 동안 납부를 했어.
어, 이억 사천.
너 죽겠냐? 자살하겠냐? 마음이 바뀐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 보험 상품이 있어.
음, 아,
지금도 있어. 이 년만, 지금 죽고 싶어도 이 년 있다가 죽어야만 나오거든, 들고 나서. 그럼 이 년 동안 마음이 바뀐다는 거야. 사람 자체가. 근데 그 보험에 의지를 많이 하고 있었지, 내가.
음,
그래서 아, 이거 죽자. 그래서 월요일 날 아침에 애 어린이집으로, 큰 애는 학교를 가고 둘째는 어린이집 엄마랑 데려다 줄 거 아니야? 그지? 그 사이에 화장실에서 목을 맵니다. 목을 매는데 거울이 바로 앞에 있어. 앞에 있는데 내 모습이 너무 불쌍해 보이는 거야.
음.
거울에서 내 메고 있는 모습 자체가 욕실에서. 근데 풀르고, 아, 이거는 투신이구나. 떨어져 뒤져야겠다. 투신 자살을. 내가 살던 옛날 원룸 쫓겨났다고 했죠. 원룸 옥상에 내가 거기서 잘 담배를 피러 갔던 곳인데 거기 올라가서 집에 있는 우리 집에 있는 제일 비싼 루이 십삼 세 뭐 양주가 할까 대꾸리 칠백 밀리리터짜리 두 병을 차에다 싣고 거기 올라가서 술을 먹습니다. 한 병을.
몇 층인데?
이십 몇 층인가 그래요.
오,
근데 술을 먹고 한 병 다 먹고 이제 뛰어내리려고 하는데 그때 낮 네 시 정도 있을 거예요. 서너 시 정도. 해가 아직 안 졌으니까. 밑에 그 사람들이 계속 왔다 갔다 거려요. 밑에. 아, 내가 만약에 떨어져서 또 핑계지. 떨어져서 다른 사람이 다치면 어떻게 할까. 그래서 포기하고, 아, 이건 연탄가스다. 그리고 내가 택시를 타고 연, 술을 먹었으니까 저기를 돌아다닙니다. 약국을. 수면 유도제를 사러.
음.
이걸 먹고 연탄가스 펴야겠다. 연탄가스 그 옛날에 우리 어릴 때면 이 연탄 들고 가는 깡통 있지. 뭔지 알아? 이런 거?
알아.
스대로 된 거? 손잡이 있고 연탄 네 장인가 들어가잖아.
어, 알아, 알아. 어, 맞아, 맞아.
그걸 하나 사가지고 번개탄 세 장을 삽니다.
어.
나무젓가락 한 타스랑. 나무젓가락 한 타스 왜 샀을 것 같아?
번개탄 있다며. 근데 나무는 왜 샀어?
응, 나무젓가락?
응.
밑에다 바를 정자로 해놓으면 공기가 통하면 번개탄이 더 빨리 타라고 나무젓가락도 한 타스를 샀어요.
아. 아.
그래서 이제 그 차 주차장으로 가갖고 이제 술을 먹고 이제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술을 먹으면서 양주 한 병을 먹었는데 또 그렇죠.
유서.
막 씨발 내가 그 유서를 내가 나중에 봤는데 진짜 개 갈긴 거야. 뭐 알아보, 알아보지도 못할 글이야. 막 미안해 여보, 아들아 미안하다. 아빠가 못나다. 네 보안군만큼은 잘 지켜가지고 뭐 이렇게 하기 바라다. 내용 자체가 거의 다 있어. 그래서 두 병을 다 먹었는데 술이 안 취하는 거야. 음. 왜 내일 모레 죽을 놈, 내일 이제 좀 이따 죽을 놈이 음. 술이 취하겠냐고. 난 이제 마지막인데.
음.
소주 세 병을 더 삽니다. 뭐랑? 얼음컵이랑. 커피 얼음컵이지 그거. 그 편의점 얼음컵. 얼음컵에다, 왜냐면 컵에다 씨발 새끼가 돼지 새끼가 그래도 술을 시원하게 먹고 싶었나 봐. 그 얼음컵에다 소주를 붓고 다 먹을 때쯤 수면 유도제 같이 먹고 번개탄을 폈어.
그랬어?
폈어.
응.
근데 내가 어디서 폈냐면 뒷자리에서 폈단 말이야. 근데 담배를 중간중간에 계속 피잖아. 술 먹었다 보면. 그 차문을 열어놨단 말이야. 창문이 아니고 차문.
음.
왜냐면 창문을 내려놓으면 그 좀 그렇잖아.
음.
앞에 운전석이 있는 것도 아니고 락을 걸어놓은 게 아니라 풀어가지고 음. 계속 열면 담배 피고 꽁초 여기다 버리고 열었다가 담배 피고 열어놨어. 그래서 번개탄을 피고 기억이 안 나는데 어디 대학병원 모 대학병원 중환자실이더라고. 눈 떴더니까. 눈을 떴더니 삼 일 만에 눈을 떴대.
아, 진짜요?
어. 근데 모 대학병원 중환자실에 있었어. 근데 그게 날 어떻게 거기까지 왔냐면 지나가는 사람이 안에 연탄가스 폈는데 차문이 열려있으니까 문을 열었는데 그래 사는 거지.
음.
그 경찰에 신고를 한 거야. 그 사람 다 살린 거지.
음.
근데 그 사람 못 찾았어. 근데 뭐 나중에 깨어나서 경황도 없었고. 그래서 깨어나고서 이제 일반 병실로 옮겨갖고 정신과 또 치료를 받아요. 왜 받아야 되냐면 무조건 자살 시도를 한 사람들은 정신과 치료를 받게 돼. 의무적이야.
음.
근데 그 사람도 되게 좋은 얘기를 많이 해요, 정신과 의사들. 아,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똑똑하시고 막 이렇게 뭐 아는 것도 많으신데 왜 그런 생각을, 도박 때문에 그랬습니다. 솔직히 솔직하게 해서. 아, 하지 마세요. 뭐 그런 얘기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바로 가서 보험을 깹니다. 내가 들고 있던 자살 보험을 깨.
아, 나중에 또 똑같은 해-
왜냐면 자꾸 그 보험을 들었으니까 그 보험에 의지하면서 살게 되는 거야. 내가 죽어도 내 자식만큼은 십억이라는 돈을 물려주는 거야. 십몇 억이라는 돈을 물려주는 거 아니야.
음.
그래도 어떻게 보면. 그지? 내가 빵원을 죽었지만. 그리고 나서 이제 퇴원을 해서 아이를 얼굴을 보는데 이게 미안해. 돈이 전부가 아니에요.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내가 돈을 아무리 물렸는데 아비 없는 자식이 돼버렸는데 아버지가 지금 도박으로 상실했고 자살한 자식이 되는데 내가 정말 나쁜 생각을 했었던 거죠.
그렇지. 음.
살아야겠다, 살아야겠다, 사라지더라고. 그리고 나서 도박, 도박이 끊었다고 말하기가 좀 되게 어려운 거예요, 도박은. 잠시 쉬고 있는 중이야. 나 지금도 위험한 새끼야.
음.
언제든지 또, 그러나서 또 안 하다가 장사를 잘 해갖고 하다가 이천삼 년 또 뒤에 도박을 또 합니다. 이제는 어떻게 도박을 하냐면 전략을 세워서 천만 원 넣어놓고 이십만 원을 따기를 합니다. 이십만 원.
근데 그게 성공을 했습니다. 한 삼 개월 동안 한 번도 안 지고. 왜? 천만 원 넣어서 이십만 원 따기가 얼마나 쉬워. 십만 원 가.
아,
먹어? 십만 원 두고, 이십만 원 죽어? 팔아 사십만 원 까. 죽어? 백만 원 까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섯 일곱 번 연속 틀기가 어렵잖아. 천만 원 갖고 하루에 이십만 원씩 삼 개월 동안 먹습니다. 천팔백 원을 먹은 거예요. 근데 그래서 그것도 한 삼, 사 개월 하다가 어떻게 되냐면 뒤질 때 육천이라는 돈을 또 한꺼번에 다 잃어버려요. 뭔 말인지 알지? 근데 도박이라는 걸 왜 하지 말라고 내가 말씀을 드리냐면 패턴이 그래요. 소품 먹다가 나중에 큰 게 빵 맞으면 도루묵이야. 그리고 도박을 하고 있는 상태에선 아무 일도 못해요. 머릿속에 오직 내 도박밖에 몰라. 그리고 사람이 멍청해져. 옛날에 이런 연구 결과가 나와서 도박하는 새끼 뇌를 까봤더니 뇌가 저기 딱딱해져 있더래. 뇌가. 그런 연구 결과가 있다는 거야. 난 도박을 그러고 나서 지금 이제 안 했죠. 그 후로. 그런데 또, 또 이제 하게 되더라고. 또 한 이 년 지나니까. 그때는 또 어떻게 하면 도박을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은데 누가 하는 거 보면 또 나도 땡기는 거야. 아직까지 그런 피가 끄는 거야.
와, 위험하네.
그래서 내 후배 새끼가 찾아와가지고 형님 저 옛날에 하루에 이십만 원씩 먹을 때 이천만 원 있는데 하루에 저는 삼십만 원씩만 먹겠습니다. 그럼 한 달에 천만 원이잖아. 어떨까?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하는지 알아? 돌려보는 줄 알아? 야, 이 개새끼야. 이천만 원 있으면 차라리 니어 가서 풀빵 사래, 이 개새끼야. 맞잖아. 그래서 이 찰리가 좀 도박에 대한 아픔이 좀 있었어요. 뭐 이런 바카라에 대해서. 그래서 그 옛날에 오래전에 바깥 그 테이블에서 카지노에서 만났던 그 어르신께서 이건 안 배우는 게 좋은 거다. 근데 왜 배웠을까? 바카라라는 종목. 남의 돈 쉽게 벌라고 하는 새끼들은 결국 망가져요. 도박의 말로는 패가망신 죽음뿐이야. 결국. 뭐 도박에 대해서 또 궁금한 것들이 있니?
그러니까 결국은
아, 도박 얘기하니까 씨발 자꾸 이렇게 꼴려서.
예, 위험하네. 이거 또 할 것 같은데 이거 채널.
음, 근데 진짜 난 유튜브를 하면서 좀 너무 좋아진 거야. 옛날에 핸드폰을 만지면 도박 그 쉽잖아. 누르면 바로 접속이 되니까.
음.
근데 이젠 핸드폰을 들면 내 방송을 모니터링 하느라고 <laughs> 도박할 시간이 없어. 그리고 좀 바쁘잖아 요즘 찰리 새끼가. 그지?
아, 그렇지.
방송하다 이제 뭐 다른 것도 뭐 투자자 또 개발하고 또 막 움직이니까 바쁘잖아.
그럼 네가 여기 공약 한번 해.
어디?
네가 지금 교훈을 주는 거잖아. 아, 도박의 말로는 패가망신이다.
음. 음.
맞지? 그러니까 제보 주세요.
그리고
어, 찰리가 <laughs> 핸드폰으로든 피씨로든 어디 뭐 카지노에 가서든 한 번이라도 하는 게 있으면 제보 부탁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도박의 또 말로가 또 뭔지 알아? 진짜 안 할, 안 할 거예요. 도박 안 하겠습니다.
응.
도박의 말로는 패가망신이지만 내 주변 사람들한테 전화를 다 돌리게 돼.
막 하게 되면 공약 걸으라고. 아, 빌려달라고.
돈 빌려달라고. 옷깃만 스친 사람들한테도. 또 도박하는 새끼들의 문제점이 뭔지 알아? 거짓말을 존나 잘해.
이 새끼들은. 그 거짓말이 습관이 돼버려. 야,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는 거짓말도 하고.
어떤 내 목적이 있으니까 핑계거리를 최대한.
어, 요거만 받으면 돼. 그리고 돈도 빌리면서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알아? 안 빌려준 새끼한테 이따 줄 테니까 빌려달래. <laughs> 뭐 말인지 알아? 아, 딸 것 같거든. 씨발 까서 홀에 걸면 구가 나올 것 같거든. 이게 왜 도박이 안 끊어지는지 알아? 땄던 기억이 자꾸 생각나. 잃었던 기억이 안 나고. 아픔은 기억은 되게 금방 잊어버린다. 근데 이 땄던 기억만큼은 되게 오래가.
어.
도박하는 새끼들 보면 몸에 또 냄새가 나요. 담배 피면서 씨발 쩔어가지고. 아유 진짜.
도박하는 애들은 다 담배 피는 거예요, 그러면?
아, 스트레스가 너무 오니까 씨발. 담배도 그냥 피는 게 아니고 물고 있어. 그러면 담배 피우면 구가 나올 것 같거든. 그지? 계속 그냥 물고 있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저는 진짜 솔직히 이 도박 끊으면서 이 소소한 행복이라는 게 일상의 행복들 있지. 그냥 오늘 촌놈이랑 밥을 점심을 먹고 맥주 한 잔 먹고 저녁 때 소주 한 잔 먹고 아니면 또 대화 나누고 같이 내려가서 담배도 하나 피우고 이런 소소한 행복이 있잖아 또. 음. 뭐가 보이냐면 도박 끊고 아 바람이 좋구나 이게 느껴져. 딱 새벽에 나왔는데 아 바람이 좋구나.
아, 도박 끊고 나서.
어 끊고 나서 바람이 좋구나 이런 게 계절이 바뀐 걸 몸으로 느껴져.
그러니까 생각을 한다는 거잖아.
어, 음, 하늘, 하늘도 보, 가끔 보게 되고,
내 옆에 주위를 보고 내, 그걸 보는 거잖아. 어. 그저 온내 돈만 생각, 도박, 카지노 그, 그것만 생각하는 거잖아.
아, 이 판때기가 아니고 이것만 생기고 핸드폰이니까 이것만 생각나는 거야.
판때기만 생각하는 거야. 아, 원래 얘들아.
그리고 하늘도 가끔 봐. 뭐 보는지 알아? 하느님 제발 이번만 들어오게 해주십시오. 다시 나가겠습니다.
기도, 기도하는 거야.
이렇게 어 하늘 봐서 하느님 하면서 나중에 아 씨발 하느님 씨발 내가 좀 들어오게 해달라고 이렇게 이제 정신 분노 조절 장애도 생기고 조울증이 도박하면 생기잖아.
<laughs>
내가 그때도 얘기했잖아. 뺏기칠하면서 왜 생길 거야 도박 조울증이 도박하는 새끼들은.
뭐 돈, 돈 들이니까 혼자서 지금.
조울증 좋고 나쁨이 계속 오락가락 회전교차하잖아.
아.
돈 따면 좋고 일면 안 좋고 이게 씨발 무한 반복되다 보니까 몸에 조울증이 오는 거야. 그리고 분노 조절 장애도 와. 내가 아는 사람 하나 있거든. 우리 저기 우리 매장 또 유리창 다 때려부신 새끼 하나 있어. <laughs> 내가 뭐 그런 새끼들 문제가 있는 거야. 돈을 빌려달라 안 빌려주면 깨부시는 거야.
어, 어, 조울증 있는 거야?
분노 조절 장애까지 온 거지 이제 더 이상.
아, 아.
문제가 좀 있지. 그러니까 도박은요 시작도 하지 마시고 아예 접하지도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짜 저는 도박을 많이 해봤죠. 산증인이잖아요. 뭐 안 해본 도박이 없으면 뭐 경마도 해봤고 홀더바도 진짜 했었어요. 그 내가 나중에 방송 때 말씀을 드리겠는데 도박하는 새끼 치고 정상적인 삶을 사는 새끼들이 없어.
음.
심지어 내가 텔레비 봤는데 정말 무슨 성공한 기업에 대해 갖고 이런 다큐멘터리까지 나와 찍었던 사람인데 지금 그 사람이 도박협회 무슨 회장으로 금-, 계신다고 하더라고. 나 저 찰리 새끼는 그리고 도박을 끊으려고 상담센터도 갔던 거 아세요?
가면 상담해.
몇 번 했는데?
두 번 갔었어. 갔는데 거기서 펑펑 울고 나왔어. 왜냐면 가족을 건드려.
어.
딸이 생각해보세요.
음.
어, 애를 생각해보세요. 어, 와이프를 생각해보세요. 엄마 손잡고 오는 아들내미도 있고, 뭐 마누라 손잡고 오는 남편도 있고, 몇 부류들이 있어. 오는 사람들이 있고, 도박 중독 치료센터에.
어. 근데 그거 상담 받을 때 그때 당시에 그 감정 뿌리지 않았나?
엉엉 울고 나와서 내 얘기 하잖아.
응.
엉엉 울었어. 또 딸내미 하니까 우리 딸내미 생각하니까 얼마나 못 나와. 그러니까 나와서 씨발 다음날 바로 갔잖아.
음. 아이씨.
<laughs> 이게 이런다니까 이게.
이 사람이 아니네, 이거.
예, 진짜 아, 선생님 고맙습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이러고 아 진짜 안 하겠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그러고 그 다음날 바로 또 여는 거야. 왜냐면 생각이 자꾸 나. 그리고 뭐가 또 어떻게 생각하면 다음날 카드값이 나가야 되는 돈이 또 모자라.
너 또 따야 되네.
이백만 원이 카드값 나왔는데 지금 백팔십만 원밖에 없어. 백팔십만 원 갖고 이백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 근데 이거를 많이 만들어 봤어. 어, 쉽잖아. 백팔십 갖고 이십만 원 만드는 게 뭐 어려워? 몇만 원 갖다 움직였다, 그지? 돈이 또 있으니까, 시드머니가 있으니까. 근데 지금 부러지면 다 좆되는 거야 또. 그때 현금 서비스 받고. 이 악수, 고통의 악순환. 고통. 차라리 나는 술 처먹으라고 하고 싶어. 알코올 중독이 안 가도 도박 중독보다는.
너 지금 도박 얘기하니까 생기가 도네, 눈에.
아, 또 그러냐? 아, 나 씨발 이거 나 이런 것만 봐도 어, 막 이런 것만 봐도 막 생각이 나, 이거.
<laughs> 어? 너 지금 뭐 빠진 것 같은데 또.
어, 뭐 이렇게야. 페이스. 받고 이만 더.
니가 했잖아. 끄는 게 없다며. 끊는 게 아니라며, 이거는. 잠깐 멈춘 거라며.
어, 진짜 맞습니다. 지금 단도박하고, 단도박이 뭐냐면 도박을 끊고 있는 중이야, 지금.
어.
단도박 하신 답은 단도박이라고 그래.
음, 음.
단도박.
아, 도박을 단절한다?
어, 단절한다. 그런 뜻이지.
어.
단도박 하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도박은 지금 너무 접하기가 쉽잖아요. 지금 잠 끄는 게 아니고 잠시 멈춰 있는 겁니다. 언제든지 그 충동이 오실 수 있는데 좀 다른 부분으로 취미생활을 돌리시고 이렇게 사시면 좀 끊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니면 일에 대한 좀 이런 열정 이런 걸 좀 치우친다고 하면 아마 도박 끊는데 또 도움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이런 고통 있잖아요. 고통. 내 몸에 주는 고통을 일부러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음.
그런 고통이 뭐뭐가 있을 것 같아?
내 몸에 직접적인 고통을 주는 거?
어, 나한테 고통을 주는 거야.
뭐 운동? 등산.
그렇지! 운동, 등산, 걷기, 찬물 샤워.
어.
찬물 샤워 고통이잖아.
어.
근데 몸이 좋잖아. 찬물 샤워가 또 혈액순환 되고.
어.
이런 몸에 대한 고통을 주시면 도파민을 조금 멀리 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운동하거나 찬물 샤워를 오랫동안 하면 피부가 좋아지거나 혈액순환 잘 되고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고.
음.
이런, 이런 식으로 자꾸 이런 좀 자기 일상을 좀 바꿔주시면 이 단도박 하는데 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도박 나 혼자만 좆되면 되는데 내 주변 사람까지 같이 좆돼요. 나로 인해서 내 상처받는 아이들과 상처받는 가정이 생기면 상처받는 또 친구들까지 있으면 안 되는 거잖아요. 고맙습니다. 이 찰리 새끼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도박을 끊고 단도박 생활을 음. 이어갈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찰리 새끼였습니다.
도박하지 맙시다. 부산 촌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씨발, 당구나 치러 갈까, 내기 당구나? 왜? 내기 당구는 이제 진짜 그거잖아. 조크.
야, 바카라 하나에.
야, 바카라가 카드는 플레이어 아니면 banker야. 플레이어, 음, banker. 어? 카포 플레이어, 카포 banker. 이렇게 하잖아. 근데 너랑 너가 음. 뭐에 갔어? 플레이어 갔어? 응. 플레이어 갔잖아. 음. 그럼 난 나도 플레이어 갔어, 베팅을. 음. 그럼 이 카드를 만질 수 있는 사람은 베팅을 너 오만 원 같이, 십만 원 같이 너한테 안 줘, 카드를 나한테 주지.
아, 그런 거야?
너는 카드 볼 자격이 없어. 나보다 베팅을 적게 했기 때문에.
응, 응, 그렇지.
네 카드 보려면 십오만 원 까야지. 어, 그럼 얘가 뭐야, 카드? 팔이잖아. 좆됐다, 이거.
응,
좆됐다. 너랑 나 좆된 거야. 얘 팔 깠잖아.
응, 응.
들어 오픈했는데 팔 깠잖아.
어, 이건 구야.